태권도를 사랑하는 전국의 태권도 가족 여러분, 해외에서 태권도를 종교처럼 받들며 민간 외교관으로 국위를 선양하고 계시는 해외 태권도 사범님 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태권도 반세기 역사를 다시 쓴 그랜마스터 미국명 준 리, 한국 이름으로는 이준구 대사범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먼저 이천삼 년 유월 이십팔일은 미국 워싱턴시에서 삼만여 명이 운집한 가운데에 준리데이, 이준구의 날을 선포한 사실에서 태권도의 위대함으로, 미국 태권도의 아버지로, 세계 태권도의 개척자인 이준구 대사범님을 추모하면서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어, 이준구 대사범님은 충청도 아산이 고향으로 자그마한 체구로 미국에서 민간 외교관으로 이룬 업적을 살펴보면 왜 미국 내의 거물 정치인이 그를 영웅으로 극찬했는지를 이해가 됩니다. 이준구 대사범님은 천구백육십이 년 유월 이십팔일 태권도를 배우면 우등생을 만들어 줄 것이다, 이런 내용의 편지를 직접 써서 백팔십구 개국 주미 대사님들에게 발송하고 워싱턴의 태권도장을 개관했다고 합니다. 리빙스턴 전 의장이 뽑은 이사범님의 첫 번째 업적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날을 기념하여 유월 이십팔일을 준리 태권도의 날로 지정하고 이준구 사범님을 높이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준구 사범님의 수많은 업적 중에서 몇 가지를 살펴보면은, 먼저 천구백육십오 년 미 하원에 태권도장을 설치한 것을 비롯하여 천구백육십팔 년 한국과 미국의 애국가에 맞추어서 태권부를 창원한 분이십니다. 최초로 태권도 보호구를 선보여 안전한 태권도 대회 개최의 발판을 마련하기도 했고요. 그 유명한 이소룡에게 태권도 기술을 전수하여 무술 영화에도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민주당과 공화당의 상하의원의 태권도 대회를 처음으로 주관하기도 한 분입니다.
권투 영웅 무하마드 알리의 코치를 역임했는데요. 그는 미국 건국 이백 주년 기념일에 세기의 무술상을 수상하기도 한 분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독립기념일 집행위원장을 맡아서 조지 워싱턴 기념관에서 인간 성조기를 만드는 퍼포먼스를 펼쳤고요. 천구백팔십오 년 태권도장 운영 세미나를 처음으로 개최하여 태권도와 비즈니스를 접목시킨 분입니다. 이듬해 상하의원을 설득해서 미국의 스승의 날을 제정한 분이 바로 이준구 사범님이십니다. 에, 이준구 대사범님은 태권도 사범으로서 유일하게 유엔에서 천이십일 행복론을 강의했는데요. 이를 계기로 러시아 평화회로부터 세계 평화상을 수상한 것을 평소에 가장 자랑스러워했다고 합니다. 천이십일 클럽을 창설하였는데 이것은 백 세의 지혜를 모아서 이십일 세의 젊음으로 행복하게 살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슬로건으로 지구촌 가족들에게 행복론을 그동안 설파해 왔습니다. 이준구 대사범님은 칠십이 세 때에 뇌졸중이 왔는데요. 어릴 때부터 심장 판막 증세가 있었기도 했고 또 뇌졸중이나 심장병도 그의 태권도 정신으로 삼 년 만에 재기해서 육십이 초 만에 팔굽혀펴기 백 개를 할 정도로 건강을 회복했다고 합니다. 매일 천 번씩 팔굽혀펴기를 하는 전설의 태권도 전도사이셨습니다. 이사범님과 저와의 관계는 제가 천구백구십팔 년 세계 태권도 문화축제를 충청대학에서 개최할 당시에 스포츠 외교과 명예교수로 모시고 지도를 받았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 십팔 일 충청일보 기사에는 충청대 명예교수로 위촉된 미국의 태권도 개척자 이준구 사범은 국내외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세계적인 태권도 대회를 충청 지역에서 개최되어 감회가 새롭다고 하시면서 태권도의 위상과 관련하여는 태권도는 단순한 격기로서의 운동이라기보다는 일상생활을 이끌어가는 정신철학으로 자리매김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태권도를 연마하는 수련생들에게는 인격 형성의 궁극적인 목표로 속도, 끈기, 시간, 감각, 힘, 유연성, 균형, 자세 등을 강조했다고 충청일보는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또한 태권도야말로 몸을 건강하게 하면 물론이고 인격을 담을 수 있는 기틀을 담아주는 무예로서 지구촌 시대에 서로 가는 신뢰 회복, 기쁨과 행복이 충만한 사회로 이끌어 갈 수 있다는 말씀은 이십 년 전 이사범님의 이 말씀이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태권도 사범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다 하겠습니다. 이준구 대사범님은 태권도 철학을 한마디로 규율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절도 있는 행동, 어른에 대한 공경, 자신에 대한 책임감, 술과 담배, 마약을 멀리해주는 힘이 바로 태권도에 있다고 하시면서 규율은 아이들에게만 필요한 게 아니고 어른들에게도 필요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태권도 사상으로는 송익 사상을 바탕으로 하여 지덕체가 아니라 체덕지로 시작하여 청년기 태권도를 배우면 이것이 이루어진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 태권도 이대로 좋은가라고 하는 화두에서는 올림픽에서 태권도 금메달을 딴 나라는 열광하고 태권도를 육성하고 있다. 태권도를 전 세계의 반석에 올려놓는 것은 한국 태권도의 아량이다. 태권도 경기가 재미없다고들 한다. 국기원의 정체성이 정립되어야 하고 태권도장이 전 세계 이백여 개 나라에 보급돼 있어 이 센터가 자원 외교와 민간 외교의 중심이 되도록 정부는 태권도를 더욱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활용해야 한다고 강조해 오셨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워싱턴 디씨에서 첫 태권도장을 열었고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사십오 년간 미 연방의원 삼백오십여 명에게 태권도를 가르쳐서 미국에서 태권도의 대부로 통하는 자랑스러운 한국인입니다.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 조지 부시 대통령 등 유명인사와 특히 프로권투 세계 헤비급 챔피언 모하마드 알리, 또 전설의 무술영화배우 이수룡, 헐리우드의 액션스타 척노리스 등 정치 지도자와 유명 인사들에게 태권도를 지도한 태권도의 개척자 이준구 대사범님, 자랑스럽습니다.
유월 이십팔일 이준구 태권도의 날, 이 날을 거듭 축하하고 세계로 널리 알려 이준구 사범님의 업적을 추모합니다. O&kTV 오노균 태권도TV 제팔 강 유월 이십팔일은 이준구 대사범님의 날에 대하여 이야기했습니다. 벌써 칠월입니다. 하절기 건승하시고 다음 주 건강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